안녕하세요. 초코네집 다육입니다. 얘 마이바흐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잖아요. 여기서 막 하엽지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 분갈이 해주려고 제가 토동이네 다육에 가서 화분을 사왔답니다. 어디 예쁜 화분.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줄 생각인데 지금 밑에 난석이 없어요. 사장님 오면 내일이나 심어줄 생각이에요. 오늘은 예쁜 모습 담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초코네집 다육입니다. 초코네집 그 다육이 식재하려고요. 요 화분은 토화분이래요. 토화분인데 제가 우리 사장님 아는 지인 사장님한테 근데 얘가 토화분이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가 길이가 엄청 길어요. 입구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22cm. 22cm고요. 길이는 30cm. 길이는 30cm고요. 입구 사이즈는 22cm 화분에다 뭘 심을 거냐면, 잠깐만요. 짜자잔, 요거, 아이고, 요거 심을 거예요. 요거는 마이바흐입니다. 이 친구 식재해 줄 건데 키가 엄청 커요. 지금 높이 올려가지고 이 정도니까 한번 얘를 털어 볼게요. 얘를 6월 7일 날 제가 구매를 했는데 지금 열흘 넘었죠? 선풍기를 좀 꺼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선풍기를 끄겠습니다. 우선 흙을 털 때는 얘를 좀 끄고, 얘가 지금 에오니움이잖아요. 에오니움인데 아, 얘는 피트모스인가 보다. 요런 나뭇가지 같은 거 있으면 피트모스일 확률이 높아요. 피트모스에다가 심어주신 것 같아요. 얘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에오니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삽니다. 초보 때 그러니까 에오니움 요런 거 피트모스. 피트모스라서 얘가 뿌리를 잘 내렸었나 봐요. 얘가 깊으니까 제가 많이 털지 않을게요. 얘가 여름이니까 몸살하니까 얘도 좀 자러 들어가야 되잖아요, 상황이. 얘 잠자러 들어가야 되거든요. 적당히만 털어줄게요. 그리고 얘가 피트모스예요. 뿌리랑 손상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털어줄게요. 코코피트 아니고 피트모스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만큼만 털어줄게요. 이렇게 떡지는 게 싫더라고. 떡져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떡져보면 뿌리가 다 뜯겨요. 좀 떡져 있는 것만 살랑살랑 털어내고. 아, 얘가 뿌리가 그래서 이렇게 놓고 얘는 버려볼게요. 자, 대충 털었고요. 얘 밑에 받치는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받치는 거 했더니 키가 너무 넘치잖아요. 얘를 좀 더 올려야 됩니다. 으짜짜짜. 으짜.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식재를 해볼게요. 우선 여기에다 깔망을 제가 깔았고요. 깔망 깔고, 그다음에 자, 이거는 휴가토를 넣어볼게요. 휴가토를 이만큼 넣고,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재활용 마사를 이만큼 넣고, 그 다음에 상토죠, 배합토도 넣고, 그 다음에 얘를 앉혀볼게요. 이렇게. 조금 더 넣어야겠네. 조금 더 넣고, 이 정도 넣고, 키가 넘치죠. 더 높여야 되네. 잠깐만요. 키를 더 높이겠습니다. 으차. 제가 여태까지 심었던 것 중에 제일 가장 키가 커요. 자, 이렇게. 근데 영상이 찍힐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이구. 이렇게. 왜 자꾸 넘어가니? 이게 화분이 앞뒤가 없어서 아무데나 해도 됩니다. 자꾸 넘어가. <laughs> 자꾸 넘어가. 얘가 잠자러 가려고 그러지 자꾸 하엽이 집니다. 아, 얘를 콩콩이를 해야 되는데. 얘가 이 돌덩이를 놔야죠. 응? 얘 말고 똑같은 색으로 돌덩이를 세 군데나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콩콩이를 해야 되는데 콩콩이가 될까요?
콩콩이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고, 이 에오니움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냄새 나쁘지 않거든요. 싫어하시는 분은 되게 싫어해요. 얘는 목대가 있으니까 화산석을 쓸 데가 없어요. 자, 빨간 화산석을 했는데 화산석 쓸 일이 별로 없어. 그래서 마사 마감 안 하고 화산석 마감하겠습니다. 이걸로 얘도 그렇지. 얘가 그래야지 물을 줘도 얘가 물반응을 잘합니다. 자, 이게 마이바흐. 마이바흐. 어허, 예쁘네. 제가 이 꼬지도 해놨어요. 아니, 자구꼬지도 밭에다가 조금 해놨거든요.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근데 살지 모르겠어요. 제가 순둥순둥 하면 살겠죠? 아이고, 얘가 만지기만 하면 떨어지네. 자, 이렇게 마이바흐 했고요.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정면에서. 잠시만요. 자, 마이바흐입니다. 이게 제가 분갈이 했고요. 오, 여기에 30cm, 길이가 30cm고요. 입구가 22cm? 22cm 되는 화분이었어요. 자, 자구 엄청 많죠? <gasps> 엄청 큰 롱 대품. 저 에오니움 그 할로윈 철화 만큼 큰 것 같아요. <laughs> 할로윈 철화만큼 큰 대품이었습니다. 마이바흐 나랑 잘 살아보자. 여기서 이렇게 목대에 자구도 잘 달아주는 애인가 봐요. 어우, 이쁘다. 드디어 12일 만에, 13일 만에 분갈이 해줍니다. 이 화분 얼마 전에 샀거든요. 인디안 무늬 같아요. 인디안 추장 무늬. 근데 잘 어울리나요? 잘 어울리나요? 자, 마이바흐 엄마랑 잘 살자. 지금까지 초코네집 다육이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